안녕하십니까. 1일 1강 도덕경 강독의 저자 박재희입니다. 노자 도덕경을 딱 펼치면 이 도라는 게 뭔지, 도대체 덕이라는 게 뭔지 벽에 마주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전 그래서 이번 책에서는요, 노자 도덕경을 5개 주제로 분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첫 번째 그 5개 주제 중에서 2개의 주제를 간단하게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요, 누군가 저한테 선생님, 노자 도덕경이 도대체 핵심 철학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저는 이 글자 하나를 뽑을 것 같아요. 노자 도덕경 읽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노자 도덕경 하면 제일 먼저 한 글자를 뽑으라면 어떤 글자를 뽑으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길도자, 도란 무엇인가 라고 도자를 꼽을 것 같은데요. 저는 반대입니다. 저는 거꾸로 반자. 이게 저는 노자 철학 5개 주제 분류 중에 가장 메가톤급 핵심 퍼치다. 거꾸로 가라. 거꾸로 가는 게 비록 남들과 다른 길을 갈지라도 그게 가장 너답게 사는 길이고, 우주의 모든 운동 방식이 결국은 거꾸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동 방식이라는 것이 노자 철학의 핵심 화두입니다. 이 거꾸로 반자에 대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고민해 보셨을 거예요. 거꾸로? 남들이 다 주식 투자해야 되는데 그럼 난 주식 투자하면 안 되고 내가 좋아하고 하고 싶은 거 해야 되나? 예, 그 거꾸로 많습니다. 남들은 다 좋은 학교 가서 대기업에 들어가서 정말 돈 많이 벌고 성공하는 삶을 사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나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 좋아하는 거 하는 거, 이것이 거꾸로지만 이게 나다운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전 노자책, 제 책을 읽을 때 이 거꾸로 반자라는 주제를 한번 읽어보세요. 그 안에 노자의 도덕경 이야기를 가득 담아놨어요. 노자 도덕경이요, 1장부터 81장으로 일단은 끊겨 있습니다. 위나라 시대의 왕피래라는 아주 천재 소년 학자가 1장부터 81장까지 그 요즘 말로 왜 그 요리를 해놓은 거죠. 그 중에서 제가 거꾸로 반자가 들어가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노자의 도덕경 40장입니다. 반자 도지동이요, 약자 도지용이라. 거꾸로 가는 것이야말로 도의 가장 중요한 운동 방식이요, 약한 것이야말로 도의 관점에서 보면 가장 유용한 것이다.
좀 느낌이 들어오시나요? 전 이 구절이 노자 도덕경에서 가장 가슴에 와닿아요. 약자, 약한 것이야말로 도의 관점에서 보면 가장 유용한 것이다. 남보다 세야 되고 강해야 되고 군림해야 되고 남들에게 칭찬받아야 되는 게 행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전 노자의 도덕경 이 구절을 보세요. 아니야. 노자의 그런 말 나와요. 강하고 센 놈 치고 지명대로 죽는 거 못 봤어. 부드러워야 돼. 약해야 돼. 낮춰야 돼. 섬겨야 돼. 그게 거꾸로 가는 것 같지만 그게 진리야. 이게 노자다운 거예요. 요즘처럼 자기 내세우기 좋아하고 요즘처럼 자본에 종속돼서 욕망과 탐욕이 가득한 시대에 거꾸로 가야 된다는 이 말. 그래서 노자 도덕경에는요, 그 예가 너무나 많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이 거꾸로 가야 된다는 것 중에 노자 도덕경 8장에 대해서 많이 읽어보셨을 거예요. 상선약수라. 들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상선, 가장 위대한 선한 인생의 방식은 약수, 물처럼 사는 것이다. 물이야말로 가장 거꾸로 가는 속성을 갖고 있대요. 노자 이야기를 한번 제가 풀어볼게요. 수선리 만물이 부쟁이라. 물이란 존재는 모든 자연의 존재물을 이롭게 해주고 그들을 생육시켜주지만 거꾸로 자기의 공을 상대방에게 드러내거나 과시하지 않는다. 처중인지 소호라. 오히려 남들이 싫어하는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므로 기어도라. 물이야말로 거꾸로 가는 도의 운동 방식에 가장 근접해 있는 것이다. 참 어려운 얘기네요. 부모가 자식에게 자기 인생을 다 바치고 자기가 번 돈을 다 투입했는데 내가 너한테 얼마나 큰 공을 들인 줄 알아? 이게 보통 인간들의 상식인데요. 아니야. 거꾸로 너가 잘해서 그렇게 됐을 뿐이야 라고 자기의 공을 드러내거나 베풀지 않고 자기를 낮출 수 있다는 건 정말 노자가 얘기하는 신의 한 수입니다. 아니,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에 머물지 않고 오히려 나를 낮추고 겸손하고 내려놓는 것이야말로 거꾸로지만 나중 가면 그런 사람의 성공은 더욱 빛이 나다는 게 노자가 얘기하는 거꾸로의 철학입니다. 그래서 노자 이런 말을 해요. 공성신퇴라. 성공하였다면 거꾸로 그 성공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고 나서 그 성공에 발목 잡히고 그 성공에 어깨를 으스대다가 종국에는 성공을 채 느껴보지도 못하고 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아마 주변에 많이 봤을 겁니다. 정치적으로 성공하신 분들, 또 사회에서 존경받는 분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알아 라고 성공을 과시하다가 결국은 그 성공에 발목이 걸려 넘어진 거죠. 그래서 노자는 얘기합니다. 공성신퇴.
거꾸로 가세요. 당신이 공성, 공을 이루었다면 신태, 성공해서 그 네 몸은, 당신의 몸은 물러나야 합니다. 참 이게 간단한 이치예요. 혹시 등산해 보셨나요? 등산이란 게 뭔가요? 산에 올라가는 걸 물론 등산이라고 하죠. 그러나 등산을 했으면 하산을 해야 그 등산이 완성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등산은 했는데 하산했다는 소식이 없다. 우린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네, 실종이라고 부릅니다. 예, 세상에 실종된 성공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성공했다고 은행의 통장에 돈은 있는데 또 지위는 높은데 주변 사람들한테 너무나 많은 상처를 주신 분, 또 밑에 사람은 다 원수로 만드신 분들, 상대방 가슴에는 피눈물을 흘리게 하신 분들, 사실 이런 분들을 우리는 성공이라고 하지 않죠. 그토록 멋지게 돈을 벌어놓고 아낌없이 사회를 위해서 그 공을 내려놓고 그 돈을 베풀고 가시는 분. 노자는요, 거꾸로 이런 사람이 진짜 가장 위대한 도의 방식에서 봤을 때는 진정한 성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용의 눈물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예, 항용유해라. 저 하늘까지 올라간 용이 결국에는 눈물을 흘릴 것이다. 성공은 그 성공에 집착하는 순간 결국은 눈물이라는 후속 조치가 따릅니다. 그래서 노자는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물처럼 사세요. 그 공을 다 이루어 놓고도 자기를 낮추지 않습니까? 거선지, 물은 땅으로 땅으로 아래로 흐릅니다. 겸손하답니다. 심선연, 물의 마음은요, 연못처럼 깊어서 모든 걸 다 품어준답니다. 여선천, 줄 때는 세상의 모든 존재에게 아낌없이 베풀지요. 언선신, 물은 신뢰가 있어서 어느 곳으로 흐르든 그 터진 곳으로 흐르는 신뢰가 있답니다. 동선시, 물은 겨울이 되면 얼 줄 알고 봄이 되면 녹을 줄 안답니다. 사선능, 물은요, 세상의 모든 만물을 키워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답니다. 정선치, 물은 세상을 바르게 다스려주는 위대한 존재랍니다. 자, 노자는 이렇게 도덕경에서 8장에서 상선약수장을 얘기하며 물이 갖고 있는 7가지의 위대한 성공의 특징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들어보시면 어때요? 낮춰요, 겸손해요, 안아줘요, 아낌없이 다 줘요, 때를 알아요, 나설 때와 물러날 때를 알아요. 이게 바로 노자가 얘기하는 반자 도지도. 거꾸로 가는 게 그게 진짜 진리야. 세고 군림하는 거, 그거 결국은 너 자신을 망치는 일이야. 약자 도지요. 약하고 부드러운 것이 결국은 위대한 생존의 방식이야.
여름철에 태풍을 만나면요, 그 강하고 센 나무들은 뿌리채 뜯겨 나갑니다. 그런데요, 그 연약하고 거꾸로 정말 별 볼일 없어 보이는 그 가녀린 줄기를 가진 그런 풀들은 그 엄청난 태풍과 폭풍에서도 살아남아요. 친구들하고 싸워서 이기면 내가 이긴 것 같지요? 노자는 거꾸로 가래요. 남에게 내 이야기를 주장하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강요하는 것보다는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게 진짜 세상을 품을 수 있는 위대한 자가 되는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거꾸로 살고 계십니까? 근데 쉽지 않아요, 거꾸로 산다는 게. 남들은 다 몰려가고 있는 길인데 저기에 안 끼면 내가 굉장히 소외되고 나만 바보 되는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말래요. 당신이 가고 싶은 길을 가래요. 근데 말이죠, 그 거꾸로 가는 너의 선택에 대해서 믿어 의심치 않고 가면 결국 그 속에 위대한 당신다운 진리를 찾을 수 있다. 저는 오늘 노자 도덕경 제가 쓴 5개의 주제 중에서 제가 제일 관심 있는 게 바로 이 주제입니다. 거꾸로 반자. 한번 찾아 읽어보세요. 노자 도덕경 40장. 반자 도지동이요, 약자 도지용이라. 거꾸로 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도의 운동 방식이요, 부드럽고 약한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도의 관점에서 보면 나중에 가면 useful, 굉장히 쓸모있는 행동일 것이다. 전 이번 책에서 이 거꾸로 반이라는 그 주제와 아울러서 없을 무자 할 위자, 무위라는 주제를 또 끌어내서 다시 그 안에 여러 구절들을 담았습니다. 반과 무위, 굉장히 서로 닮아있는 닮은 꼴입니다. 무위란 단어 들어보셨나요? 무위, 없을 무자 할 위자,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인가? 아마 많은 분들이 노자 철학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위하면 바로 자연이란 말이 붙죠. 무위자연, 무위자연. 고등학교 때 윤리 시간에 이거 배웠다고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해석할 줄 안 돼요. 해보라 그랬죠. 노자의 무위자연이 뭡니까? 없을 무자 할 위자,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자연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해석하시더만요. 노자가 그렇게 속세를 떠나서 저 자연으로 들어가라는 말, 그런 사람이었다면 제가 아예 이 책 쓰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서 무위는요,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걸 무위라고 얘기해요. 이해가 가시나요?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아니함을 하는 것도 하는 것이다.
이 어려워요. 이게 노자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한테 공부하라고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공부하라는 말을 하지 아니함을 하는 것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무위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꾸로 하지 않을 때 자연, 이 말 중요합니다. 스스로 자자에 그럴 연자, 스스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세상은 소리 지른다고 변하지 않는데요. 상대방을 설득한다고 설득당하지 않는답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강요하지 않을 때 그 거꾸로의 행동 방식을 통해 자연스럽게 상대방이 바뀔 수 있다는 이 알고리즘을 찾아낸 게 노자 도덕경이에요. 세상을 살다 보니까요, 남한테 설득하려고 해서 설득시킨 적이 저는 없는 것 같아요. 들어주면 저절로 설득되더라고요. 거꾸로. 내가 시켜서 하는 건 그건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무위자연이에요. 제가 질문 한번 해볼까요? 소리 질러서 하는 게 쉬워요? 소리 지르지 않고 하게 만드는 게 쉽겠어요? 대부분들 소리 질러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당장은요. 그러나 소리 지르지 않을 때 저절로 그렇게 된다는 말. 노자는 이 알고리즘을 찾아냈는데요. 그래서 노자 도덕경 60장에 이런 예를 들어요. 정말 큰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는 약팽소선이라. 마치 조그만 생선을 굽는 것처럼 한다. 약팽소선. 재밌는 비유입니다. 가을철에 혹시 전어 구워보셨나요? 숯불에다가 불을 지펴놓고 조그만 생선 전어를 구울 때, 자, 노자는 한번 구워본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조그만 생선이 잘 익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불 확 질러놓고 계속 간섭하는 겁니다. 억지로 뒤집고 왜 안 익냐고 전어한테 욕하면 당장은 익겠죠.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면 다 타고 없어요. 나중엔 뼈밖에 안 남습니다. 무위자연, 오히려요, 불을 살살 지펴놓고 석쇠 위에 전어를 가만히 올려놓으면 익으라고 하지 않아도 자연, 저절로 익게 만드는 것. 노자가 이 생선을 구우면서 유레카 하고 외쳤던 겁니다. 그래, 맞아. 조그만 생선 구울 때 이게 소리 지르고 억지로 뒤적거린다 그래서 이게 생선이 잘 안 익더라 이겁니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익히려면 거꾸로 반자, 무위. 억지로 익게 하려는 의도가 없을 때 저절로 익게 만든다는 거예요. 노자는 정치학 교과서예요. 리더십 책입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철학 교과서예요.
노자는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상식이 반드시 옳은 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게 과연 옳은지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남들이 그르다고 하는 것 속에 답이 있을 수 있답니다. 강한 것이 이기질 않아요. 어쩌면 약하고 내버려두고 낮추고 섬기는 게 정말 나중에 가면 위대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자, 이 거꾸로 반자와 무위라는 삶의 행동 방식, 요 두 가지만 잘 엮어놓으면요, 노자 철학은 이미 완전히 내 안에 들어온 겁니다. 책을 머리로 읽으면 안 돼요. 인생 살면서 내 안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내 삶에 반영이 돼야 되잖아요. 그동안 노자 도덕경 하면은 도가 도면 비상도요, 명가명이면 비상령이라, 도대체 이게 뭔 소리인지도 모르지만, 그리하여 노자는 마치 저 자연에 들어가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냥 이슬만 먹고 사는 신선과 도인으로 해석했는데요. 전 노자를 끌어냈습니다, 요번에. 그리하여 거꾸로 반자라는 위대한 우주의 운동 방식과 그리고 그걸 실천하는 무위의 실천 방식, 이 두 가지를 끌어내서 반과 무위의 이중주라는 의미로 일단 5개 주제 중에 첫 번째, 두 번째를 담아놨어요. 노자 도덕경, 이제 구름 속에 있는 뜬구름 얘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특히 이번 책의 부제가 그거잖아요. 노자가 전하는 나답게 사는 길. 그 길이 길도자입니다. 내가 나답게 산다는 거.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내 영혼이 무엇을 원하고 어딜 가고 싶어 하는지 한번 고민해 보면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번 시간에는요, 이 5가지 주제 중에 나머지 3가지 주제. 이렇게 사는 사람을 성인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 성인이 사는 방식을 도와 덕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3가지 주제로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재희였습니다.